어떤 강의를 찾아오셨나요? 십오만 사천칠백이십이 명, 총 누적 수강 인원입니다. 노량진 실강 단과 가장 많은 수강생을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. 일차원적 재미? 제가 수업 시간에 어떤 재밌는 얘기를 하고 막 이렇게 한다는 게 그 순간에 여러분들 아 재밌네 할지 몰라요. 근데 웃고 나면 되게 허무해질 수 있거든요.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수험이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. 저는 여기에 초점을 둡니다. 일반적인 기출에서 열여덟 문제, 열아홉 문제 이거 누구나 맞추는 그런 문제 당연히 다 맞추는 거고요. 그건 그 이상의 문제까지 다룰 수 있도록. 하지만 시간은 단축. 사천팔백구십오 분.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어, 들으시는 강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입니다. 그게 이제 스킬이죠. 저의 최종 목표는 네, 여러분의 합격입니다. 한국사 대한민국 최고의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. 공단기 한국사 문동균입니다.